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와이제이엠게임즈 한번 볼게요. 예, 이거는 월봉의 모습이고요. 자, 주봉의 모습. 자, 월봉부터 보면, 예, 이 종목은 그래도 게임주 중에 아직 시작도 안 해 보이는 게임주예요. 그렇죠? 그리고 흐름도 좋고요. 주봉의 모습도 괜찮고, 그렇죠? 결국은 여기가 저항권이긴 하죠. 여러분 지금 대략적으로 지지선, 저항선, 그 다음에 일봉의 모습도 지금부터가 좀 중요한 구간이에요. 지금부터가 한 단계 주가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중요한 구간은 맞아요. 자, 그러면 모든 주식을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추세예요. 추세. 추세는 눌림목이잖아요. 제가 저번에도 이거 방송을 한번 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연속적으로 봉이 나오잖아요. 장대양 뭐 하나로 묶으면 하나의 큰 봉이 되잖아요. 이런 것들도. 그러면 여기 고점을 긋고 여기 절반, 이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1번, 2번, 3번이에요. 보통 1번과 2번에서 여러분 급반등이 잘 나옵니다. 급반등. 그리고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보통 이렇게 올라가다 쉬었다 한 번에 쭉 올라가는 경우는 정말 강력한 테마가 아닌 이상은 거의 없죠. 그렇죠? 올라갔다 쉬었다 올라갔다 쉬었다 이런 흐름을 잘 가져가는데, 맞아요. 이런 구간이 1번과 2번과 3번의 구간이고요. 마지막 3번이 왜 중요하다 말씀드리면, 이탈을 하게 되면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요. 재돌파를 하면 괜찮지만 재돌파하는 척하다 하락하면 이건 정말 무섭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절반을 이탈하니까 급락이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한 2,000원에 샀다고 쳐요. 추세를 보는 거예요. 괜찮잖아요. 괜찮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결국은 3,000원까지도 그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까지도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최근으로 돌아옵니다. 최근으로 돌아와서, 자, 기준이 되는 봉이 어떤 봉이죠, 지금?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이게 하나의 봉이에요. 이번 달 봉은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러면 고점은 뭐 굳이 그을 필요가 없겠죠. 그러면 여기 절반, 여기 절반은 여기에요. 3,200원 정도만, 여기도 3,200원 지지하고 이번 달에 올라가긴 했네요. 그러면 주봉이 3,200원을 긋습니다. 제가 이건 저항선이니까 그어 놓은 겁니다. 200원, 200원을 긋고요. 자, 또 기준이 되는 봉은 이거죠. 그렇죠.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거의 상한가짜리 봉. 이거의 절반은 어디다? 3,400원 정도. 그렇죠? 그럼 3,400원, 3,200원, 4,050원 이렇게, 예, 일봉에 그을게요. 다 4,050원, 3,200원인가요? 그렇죠? 3,400원도 볼게요.
걷어요. 자, 최근의 흐름이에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절반이죠. 결국은 요 구간이 좀 중요한 구간이네요. 이렇게 해서 하나의 봉이면 대략적인 절반이니까. 그렇죠. 그럼 3,400원 정도가 좀 중요한 구간이고 4,050원도 어떻게 돌파를 해야 되느냐가 이 종목은 여기에 기로에 쓴 거예요, 여러분들. 드디어. 보시면 왜 그러냐면 여기서도 하락을 했다가 못 갔고 못 가니까 급락을 시켜버리고 거의 몇 년이에요. 1년, 2년, 3년, 4년으로 횡보시켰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를 시켰다가, 그렇죠? 다시 요번에 좀 상승을 했어요. 근데 이번엔 좀 다를까? 좀 다를 것 같아요. 이번에는 좀. 왜냐면 이때는, 단기간에 급락을 했잖아요. 거의 1년 동안 급락을 하고 그 다음 해에 상승을 했지만 결국은 뭐예요? 앞에 매물대가 굉장히 두터웠던 거예요. 이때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봐도 하락이 벽이 두꺼운, 이렇게 벽이 두꺼운 벽이 있는데 이 벽이 지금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를 하면서 없앤 거예요. 지금 뭐예요? 벽이 어떻게 보면 없어요. 이 위, 여기에 큰 벽이 있긴 한데 여기랑은, 그쵸, 거리 자체가 굉장히 멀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가깝지만 여기랑 여기는 굉장히 먼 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추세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주봉도 봐도 보시면 그렇죠? 여기랑은 틀리죠. 예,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좀 잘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주가 자체의 흐름 자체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 같아요. 지금 결국은 뭐예요? 예, 맞아요. 여기를 어떻게 돌파하느냐예요. 그럼 4,050원과 3,400원을 분봉에 긋습니다. 3,400원, 3,200원도 긋고요. 자, 보시면 이게 분봉의 모습인데 최근에 고점이잖아요. 최근에가 고점인데 지금 예, 이 부분을 계속해서 못 뚫는 거죠. 여기선 돌파를 한번 했다가 예, 안 돼, 여의치 않아서 한번 하락을 한 거고, 여기 또 돌파를 했어요. 결국은 나와줘야 돼요. 여기 4,050원 정도를 안착을 해줘야 돼요. 그런 흐름이 나오려면 뭐냐면 이번에도 좀 터지긴 했지만 뭐다? 확실한 여기서 윗꼬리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고점에서 윗꼬리는 안 좋긴 하지만 지금 자체는 여기서 한번 터져주면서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한 번만 더 소화해주면서 올라가 주면 이거는 거의 한 번 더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딱 그 방법뿐이 없어요. 지금은 그거예요. 지금 계속해서 윗꼬리잖아요. 이 윗꼬리가 이 매물대를 체크하는 건지 이거는 뭘 보면 안다? 뭘 보면 안다? 제가 항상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이 지금 이 뭐 여기에요. 이걸 안 깨면 돼요. 여기를 안 깨면, 안 깨는 흐름만 나오면서 다시 여기서 이 윗꼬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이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여기 안착하잖아요. 그리고 이 종목은 정말 잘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잠깐만요. 녹화만 한번 할게요. 확인할게요. 예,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잘 보시고, 지금은 그쵸, 여러분, 저도 제가 봐도 추세는 좋긴 하네요. 그러면 제가 기업만 한번 볼게요. 우리 기업을 한번 또 같이 봐야죠. 이거는 유상증자를 한 적이 한 번도 없네요. 액분만 한 번 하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재무도 오늘 봐드리는데 흐름 자체가 나쁘지 않아서 그래서 봐드리는 거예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걸 먼저 봐요. 뭐 이거야 뭐 지금 어쩔 수 없고요. 27억, 11억, 16억, 뭐 10억 이상 안 나오겠죠. 뭐. 예, 유보율인데 유보율이 괜찮아요. 유보율이 이렇게 많다는 건 뭐냐, 회사에 좀 자금이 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채 비율 적고, 그렇기 때문에 견딜만 한 거죠. 지금 견딜만 한 자리예요. 괜찮을 것 같아요. 재무 비율도 보면, 유동성 비율도 보세요. 이때는 굉장히 높긴 했죠. 높긴 했지만 결국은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유동성 비율이 높은 게 좋잖아요. 그쵸? 유보율도 점점 좋아지고 있고, 단 한 가지 뭐냐면 지금 매출이 지금 생각보다 안 일어나니까 이자 보상 비율이 뭐냐면 내가 영업 매출을 해서 영업 이자를 낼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근데 지금은 굳이 뭐 따질 게 없는 게 부채 비율이 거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큰 문제 될 건 없고, 이렇게 되면 유상증자 맞을 확률은 거의 없어요. 요걸 꼭 보세요. 다른 거 볼 때도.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예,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대신 뭐다? 괜찮으면 뭐예요? 그래도 손절선이라든지 이런 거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잘못하면 맞잖아요. 여기 또 이탈을 하게 되면, 아니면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이렇게 돼버리는 흐름이 또 안 나오라는 법도 없잖아요. 흐름이 좋긴 한데 또 모르잖아요. 악재가 나와서 여기서 또 받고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주식은 100% 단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 확인하시면서 잘 대응하시기 바랄게요. 예, 이상으로 와이제이엠게임즈 브리핑 마치고, 항상 여러분들 손절선 매매 시나리오 작성하는 버릇을 기르세요, 여러분들. 예, 이상으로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